뭐야? 어? 왜 그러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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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여자, 남자, 남자, 남캐로 해야지. 종족도 있어? 스티지안, 히메리안 부족, 진간하게 나을 것 같은데. 종교, 치유, 비, 독, 해독, 크돔 없음. 그래, 화신도 없고 특화도 없는 딱 알맞구만 크돔. 이 정도면 매달린 자, 인간함, 반역죄, 젊은이 타락시키기, 귀족에게 사기치기. 확인. 뭐야? 데모의 독수리 아니야? 뭐야 이 오! 오 쉣! 오! 도끼 나한테 맞을 뻔했어. 누, 누구야? 어?
Are you thirsty, dead man?
에.
Shall I cut you down from that corpse tree?
에. 내려오세요.
It might kill you. You civilized men are soft. Your lives are not nailed to your spines.
빨리 내려줘. 어? 어! 고맙습니다.
Where I come from, we kill our enemies in battle.
아!
Leave them in the desert to die like dogs.
어, 뭐야. 물까지.
So, you live again, dead man.
음, 음.
This land does not love men. You are marked, and you cannot cross the ghost fence wearing that. <laughs> It might have been kinder to leave you on the cross.
어, 감사합니다.
Live. Love. Burn with life. Slay and survive. We will meet again, dead man.
어우, 쉣. 저 뭐야? 모대 폭풍 아니야? 어우, 쉣. 와, 죽는다. 나왔는데 죽어. 풀렸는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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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오! 살았네? <laughs> 오, 야, 뭐야 이거. 이건 뭐지? 어? 쓰러져 있다. 죽었다. 어? 약탈 상자다. 가져와. 구운 뒷다리살. 옷 제작하기. 거친 튜닉 제작. 장갑도 만들고 바지, 신발까지. 더 많은 추방자를 찾으세요. 여기 나 말고 이거 다른 사람들도 있구만. 나만 버려진 게 아니네. 누구 있어요? 오! 뭐야! 박쥐? 어씨. 어, 깜짝아, 씨. 뭐야, 저거. 돌검. 오. 공격. 지도. 왜 이렇게 넓은데? 화산도 있네, 뭐? 내가 지금 여긴가? 여기구나. 어? 뭐야, 저거? 어? 몬스터? 이런 이 자식이 뒤질라! 이 역겹게 생긴 게 뭐야! 뭐야, 이거? 어, 뭐, 개역겹게 생겼어. 아, 뭐야? 이상한 놈도 있네? 넌 뭐니? 흐이! 오, 얘 좀 센데? 오, 잠깐만. 어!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이 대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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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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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쳐, 쳐. 아! 아! 어! 어! 어, 잠깐만! 아! 붕대하는 동안 못 움직이는구나. 죽이고. 너도 가라, 같이, 이 새끼야. 후. 고기 나이스. 가죽 나이스. 강이다! 어? 몬스터들끼리도 싸우네? 악역 강신이구나. 원시하기. 원시 오디사. 모닥불. 나무까지. 나무 더럽게 많이 필요하네? 어? 어? 아니 방금 사람이었는데 이런 씨. 야, 방금 살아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야. 이 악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예.
아니, 아, 괜찮아요? 어, 두 명이나 있었는데, 아니. 와, 이런, 씨. 야, 이 새끼. 뭐야, 아, 누가 화였어. 야, 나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나 아니야, 화, 악어어, 악어! 아, 이거 날 쏘는데. 아니, 잠만. 아, 왜 날 쏘는데? 나 아니라고! 아, 그 악어 쏘다고. 어, 씨. 아우, 아파. 아, 저 아니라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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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아니야. 어, 이 자식. 너가 먼저 곡했다. 이씨. 진짜. 동수는 가까이에서 활만 못 쓰게 하면 되지. 아, 아. 뒤질라, 뒤질라고, 씨. 아우. 아, 나 진짜 이럴 생각 없어. 나한테 왜 이러는데. 같이 살면 좋잖아. 팔카타 뭐야, 이거. 좀 간지나는데, 이거? 오, 이거. 야, 때깔 공구 보소? 여기까지 버려. 모닥불 어디다 넣지? 배산 임수니까 넣다가. 오케이. 불. 나뭇가지가 필요해? 아하. 나뭇가지. 고기. 고기, 고기 먹고, 고기 못 구워 먹나? 어? 아, 씨발 먹었어. 아니, 아니, 나 고기 구우려 한 건데. 아니, 잠만. 아니, 씨. 아니, 생고기 요리해야 되는데. 어, 여기 됐다. 야미. 대충. 여기다 주워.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이씨. 뭐야? 어? 아까 그 사람들이다. 왜 그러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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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 이씨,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어, 씨. 아, 이 자식. 어, 뒤질라고, 이씨. 이런, 이런. 아니, 이것들 보소? 갑자기 나한테, 아, 나한테 갑자기 왜 싸움 거는 거야? 친구는 못 되나, 이게? 어, 저기가 또 있네. 아니, 여기 계속 리스폰 되네. 와, 씨, 레전드. 어어? 근데, 씨.
뭔가 이상한데? 어? 이것 보게. 아, 뭔가 이상한데, 아. 아, 뭔가 이상한데? <laughs> 뭔가 이상한데? 뭐 이 정도면 됐지. 아, 또, 뭐 또 있네? 아니, 계속 respawn 되네? 저거 부숴야 respawn이야.
Cut me down, please.
어? 들켰나? 잠깐만요! 얘기를 해요, 얘기를! 아니, 씨. 아, 이것들. 얘기를 안 해, 왜? 아우. 죽어, 너는. 너도 죽어, 이씨. 아니, 얘기를 안 들어. 아니, 나 진짜 얘기하고 싶은데. 아니, 왜 상호작용할 수가 없는 거야? 대화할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저기에도, 저기에도 모닥불이 있잖아. 여기를 좀 가보자. 아까 보니까 여기도 뭐 사람 살고 있던데? 모닥불? 누가 살고 있는 거야? 어? 어, 이 사람 공격 안 한다. 방랑자 아코스. 아, 이제야 좀 대화가 통하는구나.
Another new one, eh? I could smell it on you.
어? 말하기.
In the beginning, there were only a few of us. Bracelets. You can't remove them.
뭐야, 이거?
Those pillars keep us confined here. Face fools are showing up every week.
겨우 이거야? 딴 거 없어?
Not all.
잘 가라, 방랑자 아코스.
You can't remove them.
내가 벗게 해줄게.
Saw one fool cut his arm clean off trying to get rid of it.
공격이 안 되네요.
Let.
뭐 어딜 저쪽으로 가야 되나? 딱 봐도 왕국처럼 생기긴 했어. 여기랑 여기. 설산에, 설산 한가운데 화산이 있고. 저길 좀 목표로 해봐야겠는데? 집을 괜히 만들었잖아, 이거. 어? 여기도 있네? 어? 여자 두 명이다. 저분들하고 말은 못하겠지? 그럼 수줍게 무기를 좀 내려놓고 수줍게 가보자. 저, 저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니, 아, 나한테 왜 이러... <laughs> 대화를 좀 해보자고, 야팔! 대화를 좀 하자고! 이런, 씨. 아, 진짜. 아, 여기 죽일 생각 없었단 말이에요. 왜 나만 보면 달려드는 거야, 이것들은? 어? 뭐야?